충주 동옥사는 제갈순예 사십구 년생입니다. 지금 올해 이 년째 하고 있어요. 재밌죠? 선생님들도 좋고 원장님도 좋으시고 우리 사장님도 참 좋으세요. 아주 좋아요. 행복해. 시골에서 살면서 저희 엄마도 일찍 일찍 돌아가셨어요. 친정 엄마가. 우리 엄마 돌아가시고 저희 고향이 진도거든요. 진도. 할머니가 이제 그때만 해도 거기는 이제 섬이다고 광주로 데리고 와서 광주에서 이제 결혼식을 시키고 아버지하고 오빠하고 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또 할머니 따라서 광주로 왔어요. 할머니하고 같이 살다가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니까 직장 생활 했죠. 그 시골에 샘에 이제 제가 물을 뜨러 가면은 옆집이 아줌마가 자꾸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우리 언니한테 말을 했는가 봐. 이제 자기네 시동생이 있는데 결혼식 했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오빠가 엄청 엄했어. 나는 이제 결혼식만 따로 산다. 혼자 살게 해준다. <laughs> 그렇게 그 말에 혹해갖고 응을 했어요. 결혼식을 했는데 우리 형님한테 한 일 년을 거의 놔두더라고요. 일 년 그 살았어 같이 그냥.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방을 조금 하나 얻어서 살다 보니까 시골에 시동생이 군대 가니까 농사 질 사람이 없다. 와서 농사를 지으면 어쩌겠냐. 또 아저씨도 좋은 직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한 오 년만 가서 살자고 그러니까 또 시골로 따라 들어갔어. <laughs> 그래서 한 몇 년 살았어요. 이제 오 년이 아니라. 광주에서 큰아들 낳았는데 거기 가서 아이를 둘을 또 낳았어. 그래서 한 몇 년을 살았는데 자꾸 몸이 아파요. 나도 아프고 아저씨도 아프고. 아저씨 아프지 나 아프지. 아저씨가 이제 그러다 그러다 가셨어. 그래서 이제 또 시골에서 애들 데리고 또 같이 농사 짓고 살고 어찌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우리 언니가 그냥 광주로 나와라. 그래가지고 언니가 방을 하나 줬어요. 제일 처음에는 우리 딸만 먼저 이제 내보냈어. 딸 그 당시 공부하고 나 우리 직장 다니고 또 얼마 있다 또 나도 이제 나오고 그때만 해도 우리 아들은 이제 조금 이제 다니고 있고 우리 막내는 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살다가 나중에 이제 아주 시골집으로 짐을 다 옮겨갖고 언니네 집에서 그렇게 살고 있는데 나는 교회를 갔으면 좋겠는데 누가 나를 교회로 인도할 사람이 없다. 우리 이제 아는 아줌마한테 제가 그랬어요. 가만히 있어봐. 그랬더니 자기 안 사람을 데리고 왔더라고요. 제가 몸이 아파서 나를 이러고 양쪽 끼고 왔어요. 교회로. 그냥 어디가 딱히 아픈 게 없이 그냥 잘 못 걸어 다니고 막 옆구리 이런 데가 가서 엑스레이 찍어도 아무 문제가 없고 잘 못 걸어 다니고. 누가 이끌어준 사람이 없으니까 아프면 안 가고 좀 났으면 가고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우리 큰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또 컸죠. 그래서 강의 거기 가고 강의 졸업을 하고 우리 친척 집에서 이제 이렇게 좀 일 도와주고 그러고 있었어. 우리 큰아들이. 그다음에 나중에 또 직장을 잡아서 회사 다니고 있었고 우리 막내는 학생이고 나도 이제 교회 다니면서 아픔선 다니면서 아픔선 그렇게 살다가 그러다가 우리 언니가 또 아파트 어떻게 하나 해가지고 이사를 갔어요. 아파트 가서 살면서 딸도 직장을 다니는데 결혼을 하려는다 해서 좀 그때 당시에 시겠어요. 내가 일도 또 다니고 아들도 큰아들 직장 다니고 우리 딸이 어려서부터 철이 빨리 들었어요. 나를 많이 도와주고 그러다 이제 우리 아들도 결혼식 했고 막내도 결혼식 했고 다 결혼했어 이제. 그래서 다 살고 있는 우리 딸이 지금까지도 나를 많이 도와주고 내가 필요한 거 다 사주고. 십팔 년 뒤에 왔어요. 그때도 강주에서 혼자 살고 있었어. 그때는 저 서른여섯 살. 젊은이가 중학교 다녔어. 강주에서 살았는데 기억도 안 나요. 그냥 강주에서 조그마한 회사를 친구들끼리 이렇게 다녔어. 쉬는 시간이면 조그마한 국물가게가 있으면 거기 가서 그것도 사 먹고 보면서 나중에 이 가게 나오면 나한테 말해. 나는 나이 먹었어도 내가 벌어야 먹고 산 게 내가 하려니까 나중에 이 가게 나오면 나한테 말해. 그래서 한 친구한테. 그리고 우리는 저쪽에 아파트로 이사를 갔는데 하루는 내가 전화를 해봤더니 그런데 언니한테 전화하려고 했는데 가게가 하나 나왔는데 언니 해봐. 그래서 얼마나 들어간대. 사도 전세값밖에 안 돼. 나 한번 가봤어. 아, 내 눈이 좋게 보여요 아주 그냥. 그래서 내가 그걸 계약을 했어. 그 사는 사람이 전세를 살면서 안 나가려고 막 좀 힘들었어 아주 그냥. 나중에 또 가보면 와, 내가 이러고 돈도 다 실고 샀겠어. 눈이 실갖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와. 그래서 한 십이 년을 살았어요 내가. 또 우리 아들이 단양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 아들 하-, 학교에서 저를 장한 어머니상을 주셨어. 근데 제가 또 광주에서 그 가게를 하면서 거기가 사거리인데 한 오십 미터 정도까지는 매일 내가 청소를 했어. 가는 사람마다 그래요. 아유 상주야 쓰겠네요. 상주야 쓰겠네요. 막 그래요. 추천을 해가지고 상을 주시더라고. 거기서 또 상 받고 거기서 가게 하다가 딸이 좀 팔으라고 교회 가서 기도해서 좀 팔아주시라고 기다리라게 그런 목소리가 들려요. 얼마나 또 우리 딸이 부동산도 또 냈는가. 어떤 아줌마가 와 살란다고 하더라고. 근데 가격을 팍 깎아 그래서 안 한다 그래서 나중에 또 왔어요. 또 산다. 그래서 팔고 우리는 아파트로 이사 가고 우리 딸이 지금 교회가 많지 멀고 있고 여기는 아파트가 이제 차를 막 두 번 타고 와야 되고 막 근데 힘들어서 그 주위에다가 교회를 또 알아봐가지고 그 주위에서 교회를 다니고 있었어요. 딸은 항상 제가 마음에 걸리겠죠. 어렸을 때부터 딸이 보고 나 혼자 그래서 살 필요가 없더라고. 자식들이 얘가 있으면 와야지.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이사 올란다고 올라가 여기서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거기서는 친구들이 그 가서 외로워서 어떻게 살라냐고 낯설어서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가 너무 깔끔하고 그런 게 좀 낯설기는 낯설대요. 지금은 여기서도 참 뭐 다 좋은 사람 만나서 재밌게 살고 있어요. 영주 아빠, 네가 학교 다닐 때 그 은상을 타와서 엄마는 기쁘고 항상 너는 착해서 엄마 속 썩인 일도 참 우리 집에 큰아들로서 항상 든든하니 내가 정말로 너만 보면 내가 참 마음이 아프지만 너희들 적당히 잘 자라줘서 지금에 와서는 행복하다. 앞으로도 너희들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 됐으면 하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어. 우리 둘째 아들도 그렇게 속썩이지는 않았지만 다 교회를 잘, 잘 다니고 그래도 또 손재주가 있는 것 같고 그때 말로는 뭐 엄마 내가 서울로 모시고 가서 잘 살겠다고 반찬도 막 이렇게 수도에다 집어줘요. 가만히 보면 좀 머리가 있어. 어렸을 때인데 집에서 이렇게 이런 것이 이렇게 작은 방 앞에가 있었어요. 근데 수도꼭지가 그가 있은 게 자꾸 물을 튕긴 이제 밑에가 좀 그랬어. 어렸을 때인데 한 번에 어디 갔다 오니까 그러더라고. 함석 그걸 딱 해서 애모지로 해놨더라고. 멋지고. 어린데도 그런 생각이 어떻게 있었을까. 가가 머리가 아마 아빠 닮은 것 같아. 우리 딸은 어렸을 때부터 철이 빨리 들어가지고 내가 지한테 해준 것도 없고 항상 마음이 아파요. 지금까지도 나한테 잘해요. 아주. 말할 수 없이 잘해. 여기서도 다 알아요. 옷도 사고 약도 사서 보내, 먹을 것도 사서 보내. 그런 딸이 없어요. 우리 딸한테 항상 고맙고 감사하고요. 항상 미안해. 내 딸 한 번도 내가 미안해 사랑한다고 못해봤지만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너를 정말 사랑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도 잘 살고 있으니 너도 건강하니 하나님 축복 많이 받고 잘 지내. 옛날에 우리 시어머니가 그러셨어. 너는 어찌다 그런 딸을 하나 낳냐. <laughs> 근데 우리 사위도 엄청 잘하셔. 작은 며느리 지우 엄마야. 네가 고등학교 졸업해가지고 일찍 우리 집에 와서 살면서 너그 친정 엄마보다 나하고 더 오래 살았다고 그랬지 않냐. 나도 역시 너를 딸보다도 더 아끼고 사랑하고 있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큰며느리 은주 엄마도 정말 내가 항상 보면 이쁘고 사랑해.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면서 위해주고 또 다투지 않고 행복한 의 형제가 되었으면 좋겠어. 앞으로는 다 예수 믿는 가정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게 소원이에요. 내가 나이 먹어서 와가지고 성격이 활발하게 막 돌아다니는 성격이 아니라 마음에 맞은 사람 있으면 그 사람하고 이렇게 친하고 그 사람을 사귀다가도 좀 빈틈이 있으면 싫어요, 내 마음이. 지금에 와서는 여기 내가 지금 이 년째 다니고 있는지 우리 팀장님이 너무 잘하셔서 내가 행복해요. 다 챙겨주셔. <laughs> 어떻게 들어오실란가. 들어오시면 좋겠죠? 우리 아저씨가 그렇게 아파서 간 경화로 내가 일어나쳐갖고 덩어리다 대고 그러고 지대고 앉고 아저씨 친구분 오셔갖고 부부란 것이 저렇구나 그랬다고 그래요. 좀 아프니까 사람이 좀 실망하고 내가 그 거듭와서 일어나쳐 내 등에다 대고 그러고 앉았거든. 그냥 살기는 사는데도 옛날에는 좀 힘들었겠죠? 사랑하는 우리 남편, 아빠, 이 좋은 세상에 많이 살지 못하고 하늘나라에 갔지만은 많이 보고 싶어. 살았을 때 예수 믿었으면 좋을 텐데 항상 내가 보고 싶어. 나이가 들수록 더 보고 싶어. 사랑해요. 나중에 천국에 와서 만나요. 다시 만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사랑해요.